성경은 원본이 없습니다. 사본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다양한 사본들을 비교 연구함으로써 어떤 본문이 더 원본에 가까운 것인지를 놓고 치열하게 고민해왔죠. 그렇다고 해서 오늘날 우리가 가진 성경이 다양한 사본들로부터 조각 모음한 것은 아닙니다. 성경의 98% 이상은 거의 일치하고 있으니까요. 결국 나머지 2%의 다른 본문, 즉 필사자들에 의해 지워졌거나 수정된 본문들에 관한 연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 본문의 글자들 옆에 작은 숫자가 써 있고 그 숫자에 관한 설명이 아래쪽에 나와 있거나 괄호로 표시된 글자들이 있는 성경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본상의 차이에 관한 설명을 써놓은 거죠. 뜬금없이 웬 사본에 관한 이야기냐고요? 오늘 우리가 읽을 11장 1절의 본문 앞에 생략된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오래된 사본이라고 알려진 쿰란 동굴에서 발견된 사해 사본에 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히브리 본문에는 없기 때문에 개역개정이나 새번역 성경은 그 내용을 기록하지 않고 암몬 족속의 나하스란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를 포위했다는 말로 시작하죠. 그러나 메시지 번역은 그 앞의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11장 1절의 앞부분은 메시지로 읽어드리고 11장 1절부터는 새 번역으로 이어서 읽어드릴까 합니다. 생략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요단 동편에 있는 암몬이란 나라의 왕 나하스가 요단 동편에 정착한 갓지파와 르우벤 지파를 공격해서 그들의 오른쪽 눈을 빼버리는 잔혹한 짓을 했다는 거죠. 그중 7,000명만 가까스로 살아남아 길르앗의 야베스로 도망친 겁니다. 그러자 암몬왕 나하스가 이번에는 길르앗 야베스를 위협하는데요. 여기서부터가 11장 1절의 시작인 거죠. 나하스는 이번에도 오른쪽 눈을 다 빼버리겠다고 위협합니다. 야베스 사람들은 7일간의 시간을 벌고 그때까지도 우리를 도와줄 이스라엘이 없다면 항복하겠다고 하죠. 나하스의 잔혹한 공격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야베스를 도와줄 사람들이 있을까요? 오늘은 생략된 본문을 비롯해서 사무엘상 11장 1절부터 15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암몬 사람의 왕 나하스가 갓 지파와 르우벤 지파를 잔인하게 대했다. 그들의 오른쪽 눈을 뽑고 이스라엘을 도우려는 자는 누구든 위협했다. 요단강 동쪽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하스에게 오른쪽 눈을 뽑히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었다. 다만 7,000명이 암몬 사람을 피해 야베스에서 안전하게 지내고 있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의 야베스를 포위하였다. 그러자 야베스 사람들이 모두 나하스에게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하고 제안하였다. 그러나 암몬 사람 나하스는 내가 너희의 오른쪽 눈을 모조리 빼겠다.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는 조건에서만 너희와 조약을 맺겠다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야베스 장로들이 또 그에게 제안하였다. 우리에게 이레 동안만 말미를 주셔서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전령들을 보내도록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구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우리가 항복하겠습니다. 전령들이 사울이 살고 있는 기브아에 가서 백성에게 그 사실을 알리니 백성들이 모두 큰 소리로 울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백성이 울고 있느냐고 물었다. 사람들은 야베스에서 온 전령들이 한 말을 그에게 일러주었다. 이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세차게 내리니 그가 무섭게 분노를 터뜨렸다. 사울은 겨릿소 두 마리를 잡아서 여러 토막으로 자른 다음에 그것을 전령들에게 나누어 주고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말을 전하라고 보냈다. 누구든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라 나서지 않으면 그 집의 소들도 이런 꼴을 당할 것이다. 주님께서 온 백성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니 모두 하나같이 그를 따라 나섰다. 사울이 그들을 베섹에 모으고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에서 30만 명이 왔고 유다에서 3만 명이 왔다. 기브아 사람들이 야베스에서 온 전령들에게 말하였다. 길르앗의 야베스 사람들에게 가서 내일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을 때쯤에는 구출될 것이라고 전하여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니 그들이 모두 기뻐하였다. 그래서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 사람들에게 회답하였다. 우리가 내일 당신들에게 나아가 항복하겠습니다. 그때 가서는 우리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시오. 다음날 아침 일찍 사울은 군인들을 세 부대로 나누어 가지고 새벽녘에 적진 한복판으로 들어가서 날이 한창 뜨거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쳐서 죽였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다 흩어져서 두 사람도 함께 있는 일이 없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와서 말하였다. 사울이 어떻게 우리의 왕이 될 수 있느냐고 떠들던 자들이 누구입니까? 그런 자들을 내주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쳐서 죽이겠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나서서 말하였다. 오늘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신 날이요. 오늘은 사람을 죽이지 못하오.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길갈로 가서 사울이 우리의 왕이라는 것을 거기에서 새롭게 선포합시다. 그래서 온 백성이 길갈로 가서 그곳 길갈에 계시는 주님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세웠다. 그들은 거기에서 짐승을 잡아서 주님께 화목제물로 바쳤다. 거기에서 사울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크게 기뻐하였다. 오른쪽 눈을 빼버리는 나하스의 잔혹함에 사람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울이 등장하죠. 그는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왕다운 역할을 아직 한 번도 하지 못했거든요. 그러니 평소처럼 밭일을 하다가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사울은 분노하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임재는 영적이고 은혜로운 경험일 뿐 아니라 잔혹한 행위와 불의에 대한 분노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인종차별에 대한 분노, 홀로코스트에 대한 분노, 불의와 폭력에 대한 분노는 하나님의 임재의 또 다른 표현이 되는 거죠. 사사기 21장에 보면 레위인의 첩사건으로 인해 베냐민의 기브아가 전멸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이스라엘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학살했었고 그들의 처녀 400명을 기브아에 보내 베냐민 지파를 존속시켰었죠. 이번에는 기브아의 사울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도와줄 차례입니다. 사울은 소 두 마리를 토막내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게 보내고 군대를 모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렵게 하셨고 모두가 사울을 중심으로 모이게 되죠. 이스라엘에서 30만 명, 유다에서 3만 명이 왔습니다. 사울은 야베스 사람들에게 구해주겠다고 알리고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의 나하스에게 당신들에게 나아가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새 번역은 나아가 항복하겠다고 문맥을 따라 번역했지만 나아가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야짜라는 말로 나아가서 항복하겠다는 뜻도 있지만 나아가서 싸우겠다는 뜻도 되는 이중 언어로 쓰였습니다. 사울은 대승을 거두고 이스라엘은 왕이 있다는 게 모든 이스라엘을 하나로 묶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구나, 그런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자 지금껏 사울을 반대하던 사람들을 숙청하자는 여론이 거세지죠. 당신이 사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사울은 자신이 아닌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신 날이라고 고백하며 평화를 선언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사울에게 임하시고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으시며 전쟁을 승리로 이끄셨죠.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심을 아는 사울의 고백이야말로 사울 왕의 가장 찬란했던 순간이 아니었을까요?